제가 지금 있는 곳은 동대구역입니다. 동대구역 종합환승터미널? 뭐 아무튼 그런 곳에 있는데요. 오늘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라 경산이에요. 경산. 그래서 어 일단 여기 계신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을 만나서 경산으로 일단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또 얄궂게도 비가 내리고 있네요. 촬영하기 참 힘들어요. 버스터미널 건물에 이렇게 신세계 백화점이 딱 있네요. 오, 신기하네요. 궂은 날씨인데도 사람이 꽤 있습니다. 어. 짜잔, 우리 구독자 형님을 <laughs> 만났습니다. <laughs> 아, 지금 이제 경산시 어, 우리 다른 구독자 누님을 만나러 이동 중에 있습니다. Let's go! 아이고 형님, 운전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누님은 어디 계시나? 여기네, 돈방석 횟집. 안녕하세요. 우리 누님 한 분 먼저 오신 분.
예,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앉으시면 돼요.
쳤어.
안녕하세요. 잘 왔네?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형, 우리 형님도 다시. <laughs> 아이.
주문합시다.
그러면 나 이렇게 하고 싶어요.
자, 자, 어, 뭐, 빨리 해.
어? 삼 인에 문어숙회.
어, 문어? 문어 숙회?
와, 다 먹을 수 있어.
네, 내가 문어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요거 이 인하고 문어 하자.
아, 그러면 그러든가요.
어, 됐죠?
오케이, 오케이.
어.
콜.
사장님, 저희 모둠에 이, 모둠에 이 인 한 개 하고 이거 네.
아, 그래요?
네.
문어 숙회 하나.
네. 해드릴까요?
네.
네.
소주.
이슬.
이슬.
이슬 하나?
네.
카스.
이슬
나는 카스는 괜찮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슬만 주세요.
네.
아, 나 다 못 먹어서 그래요.
음.
한 잔은 섞어 먹고 싶은데.
말았어.
안 될까요?
아, 뭐, 그거 해요, 그러면.
그럼 사장님 카스도 하나 주세요.
오늘 특별히.
네, 첫 잔은 무조건 소, 내 소맥이지.
아, 오케이. 그, 뭐, 우리 누님이 그러시다면 해야지.
소주 많이, 맥주 많이.
알아서 말아주십시오.
아, 근데, 어? 한 세 시 반쯤 이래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나도 아침에 라면 몇 젓 같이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
네.
배고파 죽을 뻔했잖아.
음.
<laughs>
아우, 테토녀.
아, 지금 이걸 테토녀.
게장, 초밥.
예, 예.
멍게, 멍게,
이거 뭐지?
멍게, 굴.
으악! 이건 샐러드.
네.
백김치.
백김치, 오뎅.
음, 음.
오케이. 이렇게 기본 안주.
아니에요. 좀 있으면 더 나와요.
스키다시. 더 나와요?
아, 이 상이 모자랄 수도 있어요.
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뭐 어쨌든 반갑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이고.
아, 나,
오뎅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네, 오뎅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자, 장은 나중에 와사비, 아니, 오뎅 그냥 먹어야지.
음, 어, 나 그냥 먹었다.
이거는 와사비 태워야지.
음.
뭐, 뭐, 사무실하고 이제 통화하면서 어디서 보기로 했는데요, 하길래.
응,
나 근데 경산 쪽에서 뭐 맨 처음에 이야기하는데, 경산에, 경산에, 경산 암양 하길래, 경산 암양에는 뭐 볼 때 뭐 영대밖에 없을 낀데, 이제 그 생각도 하고
음.
음,
있었는데, 아, 그 어디서 보기로 했어요? 이렇게 영남대학교 뭐 하더라고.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보통 영남대학교라 하지, 일반적인 사람들 이제 대구 사람들 있으면 그냥 다 줄이가 이제 영대, 영대 이렇게 하거든.
어. 근데 내가 영대라고 말하면 못 알아들을까 봐.
그러니까 뭐 하나 모르니까
음.
음.
줄이놓기는 모르는 것 같다 싶어갖고.
음.
근데 성남에는 먹을 게 많은 것 같던데.
뭐가요?
먹거리가 많은 것 같아.
그건 추집비가.
성남이요?
어.
성남은 뭐가 많죠? 많아요. 먹.
여기는 정말 좀 이렇게 빤한 음식이라. 그냥 고기 아니면 회.
아, 음.
진짜 딱 크게 나누면 딱 그 정도.
그래.
맞죠?
그 원래 대구 오면은 막창 이런 거 먹어야 되는 거야.
네. 음.
그렇죠.
아, 못
막창, 뭐
응.
먹어서 내가.
닭똥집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아니 내장 종류를 못 드신다 하더라고.
약해, 약해. 약한 게 아니라 못 먹어요.
어. 음.
자, 한잔하고
굴, 굴을 뭐라요? 바다에 뭐? 바다에 뭐?
바다의 산삼?
거의, 거의 그렇다 봐야죠.
아, 굴.
음. 음.
이게 또 새로 나왔네. 이건 뭐예요?
또,
소불고기 치즈입니다.
아, 불고기.
버섯 치즈.
이건 내
예.
어, 어, 이걸로 안주해.
거네. 이거, 요거 내 거고. 이건 뭐예요?
요거는 알, 알밥.
알밥. 오.
<laughs>
콘치즈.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어.
그동안에 이 반짝반짝했던 이 상, 상이 뭐, 예, 못 찍어가지고 일단은 잠깐만.
아, 지켰던, 아, 지켰던 게 다 날라갔어? 음, 음.
뭐 이렇게라도. <laughs> 아이씨. 이렇게 회, 어?
응.
문어. 여기 그 다 먹은 잔애들. 미쳐버리겠네, 진짜. 다 완제품을 못 보여드린다는 거는, 아, 이거는 포장 뜯긴 걸 판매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오.
Oh my god.
상훈 씨가 이거 영상을 찍잖아.
네.
그러면 얼마 만에 그, 이렇게 술을 먹는 거야?
오늘 한 사, 오 일 만인 것 같은데?
아, 그래?
네.
응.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나는 매일 먹잖아.
네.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러면 안 돼.
어?
그러면 안 돼요.
아, 진, 아, 진짜예요. 나 진짜 매일 먹어.
안 돼, 안 돼.
아니, 그러면 안 되는 건 아는데.
대구의 장점.
대구의 장점?
일 번.
자, 일 번.
음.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물가가 싸다.
물가가 싸다.
자, 어.
음. 오, 그건 인정.
어, 아니, 물가가 정말 사기는 사.
음.
솔직히, 진짜로.
싸.
응. <laughs> 어, 자, 두 번째는 뭐라 했지?
두 번째.
바둑판이다.
바둑판 같다.
어, 대구에서
음.
여기에서는 여길 가든 저길 가든 어떻게 보면 이게 중간 지점일 수 있다는 그런, 어, 그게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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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차로 마냥.
음.
나. 나 세 번째는 너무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 여자가 이쁘다.
그렇지. 경상도 아가씨가 얼마나 예쁜데. 내를 비롯해서. 어, 이거 빨간 거는 여기 오빠랑 내랑 먹을게.
이거, 이거 뭐라고요? 나 이거 못 먹어.
밀치, 밀치, 밀치.
멸치? 밀치가 뭐야? 나, 아, 이거 잠깐만. 이건 봐야 돼.
밀치가,
아, 이거, 어?
아니, 아니, 대구에서 밀치가 또 다른, 다른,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다 못 먹어. 이거 이상해.
음, 입이 지랄이야.
이거 이상해. 어.
네, 세상이 좋아져라. 뭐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
맞아, 맞아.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아니, 왜?
왜요?
아니, 왜?
왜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 너무 그렇게 보시는 거.
어?
이렇게 찍어요, 형님.
돈 쓸 시간이 없으니 돈을 못 쓰는 거지. 그게 돈 버는 거라니까.
진짜 오늘 나름 이제 맘먹고 온 거거든요, 이게.
어디가 그래?
아니, 그거는 맞지. 거기서, 어?
근데 너무 아쉬운 게 뭐냐면, 저는 대구에 좀 자세하게, 천천히, 섬세하게 이렇게 좀 대구를 보여주고 싶은데,
아니, 응, 응, 어.
그 하루 만에 안 돼요.
와, 이거는 뭐 지금 와가지고 내가, 그러니까 이게 왔다 갔다만 지금 하루를 까먹으니까.
그래. 아니, 초저녁에 와가지고 뭘 보여줘. 그래. 응.
하루 만에 안 돼요.
그래도 어 가만히 있는 것보단 낫다. 어.
아니, 내가 울산에 가가지고 오해 아닌 오해를 억수로 많이 받았어요, 맨 처음에.
어?
오해 아닌 오해를.
어.
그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사람을 이제 처음 만나고 이러면 인사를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밥, 먹- 밥 먹으러 갑시다. 이래 하면 뭐, 뭐 이래 같이 이래 있다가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어요. 이렇게 하거든요. 저요? 예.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을 게 뭐가 있어요? 하면. 아니, 말이 뭐 툭툭 이런 식으로. 그 이제 가, 알고 봤더니만도 그게 대구 말투가 원래 좀 그렇잖아요.
어, 맞아요.
무뚝뚝하고.
어.
세서 어,
우리가, 어.
툭툭 던지는데
대구 말투가 이제 좀 무뚝뚝하게 이렇게 얘기하지.
어,
거의 다른 사람들이 딱 들었을 때는 억수로 기분 나쁘게 이제
어, 어.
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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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그런
경상도 말투가 좀 그래요.
음.
어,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뜻으로 이야기한 게 아닌데 어. 그 오해 아닌 오해를 억수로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누님한테 얘기했었어요.
어.
아, 기분 기분 나쁜 일이 있어요.
똑같이 누나 화, 누나 화난 거 아니죠? 이렇게.
그
어, 아니,
어.
그렇다니까.
아니, 근데 있잖아요.
근데 대구 사람들끼리 있으면 그거 못 느껴.
정말로, 어, 경상도 말,
근데 오- 오늘은 오늘은 엄청 아담아담 하셔요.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 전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나 승, 승질나신 줄 알았어, 진짜로.
그 원래 그런데 대구 말투 원래 그런데.
어, 아, 대구 말투가 원래 그래요.
진짜로. 그러니까.
응.
근데 이, 이 예를 들어 대구 사람들끼리 이야기하면 이게 당연히 일상이고 이제 아무
그렇지, 그렇지. 야, 니 한 잔 물어.
음.
뭐 이제 기분 좋게 뭐 이렇게 남, 남들이 봤을 때는 저, 저 뭐 기분 안 좋은 일인가 뭐 싸우려 하라
어, 어, 와, 안 먹노? 하면서 막, 어, 이런 거지. 왜?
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어, 맞아.
아, 근데
아니, 내가 태우러 갈까 솔직히 생각은 했었는데, 아, 내가 좀 힘들어가지고, 어.
아유, 됐어요. 무, 무순에 저 초생강에 이렇게 초장해갖고, 음,
이거, 응. 닭고기.
음. 아니, 나는 진짜 근데 대구가 말로만 덥다 덥다 했지.
응.
나는 겨울철에도 이렇게 더울 줄 몰랐네.
여름에, 여름에, 여름에 안 와가 하나, 여름에, 여름에 한번 와봐야 돼.
아, 여름은 어떻게 살아요, 진짜?
죽어.
아, 난 못 견딜 것 같아.
숨이, 숨이.
근데
네.
대구 사는 사람들은 그만큼 적응이 됐기 때문에 그냥 이게 어, 아 적응이 됐잖아.
네. 그래요. 견뎌, 또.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은 다 비싸.
이게 더워도
예.
조금 벗어나면 아파트
그냥 말만 아 더워 죽겠네 더워 죽겠네 이렇게.
음. 음, 음, 음,
근데 그게 적응이 되, 되었기 때문에
음.
이 문어 이거 내가 잡아온 거거든, 옛날에.
예.
낚시가가 바다에서.
팔리고 나마 어머니 한 말이
문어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래, 뭐라 캐더노.
이제 어머니도
예.
찜솥에다가 이래 데파갖고, 이래 해 딱 디비지거든.
예.
그 팔리마
요거는 갑오징어.
예.
대출받은 거 갖고 가
낚시, 낚시 가가지고.
갑오징어.
가, 갑자기요?
아.
아니, 이렇게 요 문어가 요 있으니까. 이거는 지금 냉동이거든.
아니, 더운 거 얘기하다 갑자기 문어가 나온다고요?
아니, 냉동, 이거.
자, 여기가 제가 묵을 모텔입니다. 경산 영남대학교 앞에 있는 모텔이고요. 이렇게 침대에서 뒹굴뒹굴 혼자 자면 되고, 여기는 좀 이따 소주 한잔 할 거고, 뭐 여기는 당연히 욕실이겠죠? 네, 이렇게 욕실까지 되어 있네요. 아니 근데 응? 모텔에 원래 렌즈가 없었어요? 이거 어떻게 해? 어? 그냥 갖고 왔네. 아, 난 렌즈 있는 줄 알았지. 아, 씨. 자, 어쨌든 자, 한 잔. 근데 카메라 각도가 이게 맞나 싶네요. 괜찮겠지?
제가 오늘 너무 아쉬운 거는 처음 직장 다니면서 주말 이용해서 외지로 나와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시간에 너무 얽매요. 여기 대구에 도착하니까 이미 다섯 시였어요. 그리고 그때서부터 뭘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했어요. 대구에 와서 경산에 와서 기왕이면 좀 조목조목 세세하게, 아, 이 동네는 이렇구나, 저 동네는 저렇구나, 이런 거를 아예 아무것도 보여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게 반복일 텐데, 내가 직장을 다니는 한 똑같을 텐데, 야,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댓글 타임! 김장김치에 설렁탕 먹었던 영상이었죠. 오랜만에 군침 돌아요. 저희 집 김장김치도 정말 맛있게 잘 되어 행복합니다. 네, 김장김치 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겨울철 든든한 양식 추가되셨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행님, 수육도 찍어줘요. 김장김치에는 수육이죠. 그날 수육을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 힘드니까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배달로 설렁탕 시켰는데, 그쵸? 설렁탕에, 아니 설렁탕이래. 김장김치에는 수육이죠. 맞아요. 미안해 동생. 김장김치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어머님이 담가주신 김치가 최고죠. 맞아요. 아무리 김치가 맛있어도 사 먹는 거보다 직접 담근 게 진짜 최고입니다. 그걸 따라올 수 없어요. 네, 우리 모두 배웁시다. 한잔하고요. 다 불었네 그냥.
와, 김장김치 담근 지 이 년이 넘었는데 허리가 아픈지라 그냥 사 먹는다는, 진짜 맛나게 잘 담그셨네요. 저만 느끼는 건가요? 얼굴 살이 빠지신 듯. 독감 유행인데 잘 드시고 건강 챙기셔요. 그러니까 김장 담그기가 여러모로 힘들어요. 이게 뭐, 어, 준비하고 뭐 담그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또 생활이 있잖아요. 진짜 힘든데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든 이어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 김치는 꼭 이어나가야 돼. 음. 얼굴 살이 빠지신 듯. 음, 아니에요. <laughs> 우와, 김치 맛있겠어요. 한 통 보내주세요. 주소를 알려주세요. 김치 진짜 맛나 보여요. 자르지 말고 찢어 먹어야 제맛인디. 나도 먹고 싶다요. 보내줘요. 오늘 만났잖아요. <laughs> 아이, 그날 찢어 먹으려고 했는데, 아, 너무 추잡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잘라 먹었어요. 근데 나중에 든 생각인데 그냥 집게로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지 않았을까? 어이구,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음. 쓱상이 젓가락질 똑바로 못하나, 으잉? 아, 진짜 이분은 대단하세요. 몇 개를 이렇게 남기, 남기셨는지 몰라. 어. 나 이거 안 바뀐다고 내가 그 누누이 얘기했는데, 하, 대단하십니다 진짜. 인정. 진짜 오늘도 소중한 댓글 너무 고맙습니다. 다들 사랑합니다. 막잔 할게요. 고맙습니다. 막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나 잔다. 나 잘래.